안녕하세요. 호주상위 1% 폴입니다. 오늘 재미있는 뉴스를 보다가 그 댓글들을 보고 제가 아, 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다 이런 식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물론 저도 예전에 그럴 때가 있었겠지만은 오늘 좀 짧게나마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는 과연 부자들 또는 상위 1%들 이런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이랑 어떻게 다르게 생각을 할까? 여러분들이 서점에 가셔서 자기 개발서라든가 아니면은 큰 부를 이루신 분들, 그리고 멘토가 될 만한 분들의 책이나 유튜브를 많이 보게 되면은요, 다들 한 가지를 얘기를 해요. 이 mentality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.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어떤 거를 하고 싶다, 투자를 하고 싶다, 어떤 집을 구매를 하고 싶다 이랬을 때 가난한 사람들하고 부자들하고 어떤 다른 mentality를 갖고 있나. 제가 오늘 본 기사는 이거였거든요. 지금 전 호주적으로 굉장히 property가 뜨겁게 올라가고 있다. 지금 auction clearance rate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최상을 찍었죠. 시드니하고 멜번 같은 경우에는. 이제 그러면서 앞으로 뭐 2년, 3년 동안 뭐 10%, 20%가 오를 전망이다. 뭐 오를 수도 있다. 이런 기사의 내용이었어요. 뭐 요새 많이 올라오는 기사들이고, 뭐 비단 6개월, 7개월 전까지만 해도 제 다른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30% 폭락한다라고 얘기를 하다가 지금 이제 또 뭐 15%, 20% 올라간다. 자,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올라간다 내려간다의 문제가 아니고요. 여기에 달린 많은 댓글들을 보면서 아, 왜 저렇게밖에 생각을 못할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게 뭐냐면은 거의 대부분의 댓글들이 네거티브해요. 부자들과 가난한 사람들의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다. 이거는 뭐 폭망할 거다. 이건 말이 안 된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 여러분들이랑 지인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그 지인분들은 제가 유튜브를 찍는지조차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뭐 일반적인 뭐 이렇게 맥주 한잔 하면서 얘기하다 보면 요새 부동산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다. 많이 오른다. 내가 지금 1.3로 집을 살려고 그러는데 구할 수가 없다. 1년 전이랑 완전 다르다. 이러면서 이제 뭐 이러다가 크게 한방 오는 거 아니냐, 폭락하는 거 아니냐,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. 물론 누구도 미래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들에 올린 것처럼 뭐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, 저는 뭐 오른다에 한 표를 던지는 사람이지만 뭐 어쨌든 간 그 미래는 누구도 알 수 없어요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, 이 mentality가 굉장히 다릅니다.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인 로버트 키요사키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그게 너무 비싸다고만 불평하지 말고 그걸 어떻게 살 수 있을지를 생각을 해봐라. 제가 이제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정말 한 주에 뭐 700불, 800불, 그 당시 이제 한 20년 전 얘기죠. 아, 15년 정도 얘기죠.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다른 남들과 마찬가지로 졸업생이 얼마나 돈을 벌겠어요. 동양인으로서 뭐 한 4만 불, 뭐 3만 5천 불 이렇게 벌면서 집값을 알아봤을 때 사실 뭐 누구나 똑같아요. 지금 대학을 졸업해서 집값을 알아보시는 분이나 15년 전에 저나 크게 다를 게 없거든요.
답답하죠. 뭐 내가 이거를 계산을 해봤을 때 하나도 안 쓰고 모아도 내가 뭐 10년 후에나 뭐 그 deposit을 만들 수 있고 이랬을 때 거의 대부분의 가난하신 분들 또는 거의 95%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아, 씨, 망했어. 이러다가 폭락이 올 거야. 아, 망했어. 우리 부모가 돈이 없으니까. 아, 망했어. 나는 평생 집을 못 살 거야. 그냥 오늘 오늘 하루 즐기면서 살자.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. 제가 그때 저희 백그라운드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집은 정말 돈이 한 푼도 없는 집안이거든요. 그때 제가 그분들이랑 똑같이 생각을 했다면 지금 이 자리에 내가 있을 수 있었을까? 개뿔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지만은 일락의 희망을 갖고 있었죠. 나는 어떻게든지 모르겠지만 나는 집을 살 거야. 나는 어떻게든지 모르겠지만 나는 사장님이 될 거야. 어떻게든지 모르지만 나는 다른 사람들을 고용을 하고 그 사람들과 같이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모두 다 같이 잘 살 수 있는, 최소한 우리 회사 사람들만이라도 다 같이 살 수 있는 좀 그런 좋은 사장이 될 거야 하고 아무 근거 없는 꿈을 꿨었어요. 자, 이게 mentality의 차이인 것 같아요. 여러분, 요새 주식 굉장히 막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죠. 물론 저는 주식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감히 어떤 조언을 드리진 않겠어요. 하지만 제가 하는 건 알려드릴게요. 저는 별로 그 지표를 보지 않아요. 그래프도 보지 않아요. 왜냐하면은 다른 주식 전문가들처럼 제가 그쪽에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한 것도 아니고 굉장히 지식을 빠삭하게 알고 있어가지고 뭐 그래프가 올라갈 때 이건 뭐 때문에 그러고 내려갈 땐 뭐 때문에 그러고 언제 뭐 hedging을 해야 될지 이런 거 하나도 모르고요. 저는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어요. 내가 이 회사를 샀을 때 10년 후에는 망하지 않지 않을까. K마트가, 버닝스가, 콜스가 10년 후에 경기가 폭락을 한다고 해도 망할까? 안 망할 것 같아. 그리고 달러가 지금 무제한으로 찍어내고 있으면서 달러의 가치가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내가 지금 이거를 100불, 1000불, 10,000불을 사놨을 때 과연 이게 확 올라가진 않더라도 달러 가치에 대비를 해서 달러가 떨어지니까 내가 사놓은 주식은 주를 사놨으니까 이거는 가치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갖고 그냥 묻어두는 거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부동산은 그나마 제가 좀 더 경험을 해보고 제가 두 자릿수 이상의 이제 property를 갖고 있기 때문에 공부도 많이 하고 많이 지켜보고 많이 다니고 하겠죠. 제가 지금 브리즈번 온 지 한 4, 5주밖에 안 됐는데 지금 inspection을 굉장히 많이 다니고 또 에이전트랑도 많이 친해졌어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아직 realestate.com에 나오지 않는 매물들도 저한테 보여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오늘도 두 군데를 보고 왔는데 뭐 이런 식으로 좀 proactive하게 생각을 하면서 지금 시드니 멜번에서 2 밀리언 이상의 집들, 1.5 밀리언 이상의 집들을 브리즈번에 있는 집들을 거의 다 휩쓸고 있어요.
근데 저는 지금 2 million짜리 집을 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은 제가 아이씨 망했어, 2 million 나 지금 뭐 이거 못 사. 어떻게 사 2 million짜리를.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80만 불 뭐 1 million짜리 집을 보면서 야씨 이거 더 올랐어, 이거 어떻게 사? 아 못 사, 망했어, 이렇게 생각하는 거랑 똑같은 위치에 있어요. 저도 2 million 3 million짜리 보면서 야씨 작년에 이 건물에서 이 상가 1.5에서 2면 샀는데 지금 2.5네. 아 확 망해버려라 경제, 이렇게 <laughs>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이 벌써 올랐네? 그러면은 내가 지금 뭘 할 수 있을까? 나는 언제 이거를 딱 사가지고 이게 2.5가 3.5가 될 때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을까? 지금은 어떻게 사야 될지 전혀 감도 없고 그 돈이 없지만 어떻게 내가 이걸 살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는 거죠. 이 생각의 정말 작은 전환이 여러분이 가난해서 부로 갈 수 있는 정말 가장 중요한 50% 이상이거든요. 근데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안 해요. 불평, 불만, 남의 탓, 사회 탓, 정부 탓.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답글을 보면 그렇죠. 정부는 뭐하고 있냐? 이 사회가 망해가고 있다. 부자들이, 부모들이, 60대 그 베이비 부머, 부모들이 모든 걸 다 가져가고 있다. 그 부모들은 자식이 없나? 그 자식들은 조용히 부모의 부를 여기 또 호주 그것도 없잖아요. 그 재산세도 없잖아요. 그거 갖고 또 그걸 3배, 4배 불려가고 있는데 집이 없으신, 가난하신 분들만 이렇게 키워드 워리어를 하고 있어요. 정말 답답해요. 물론 제가 이 비디오를 통해서 부동산이 오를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요. 저도 미래를 모릅니다. 단 여러분이 생각하는 mentality를 좀 바꾸자 이거예요. 이게 만약에 바뀌잖아요. 그럼 정말 폭락이 와도 괜찮아요. 폭락이 오면은 불평하는 사람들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더 불평하죠. 더 좌절하죠. 더 가난해지죠. 하지만 그래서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폭락이 와도 또 살 길을 찾아요. 어떻게든 살 길을 찾아서 그 기회를 이용해서 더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사람들이 여러분 다 같이 됐으면 정말 좋겠어요. 자, 좀 답답한 마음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또 제가 비디오를 찍게 되었습니다. 긍정적인 마음이 정말 부자가 되고 여러분들의 삶을 평안하게 하고 즐겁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첫 번째 지름길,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이란 걸 잊지 않길 바라겠습니다. 교회를 다니시거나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또 하나님께 의지를 많이 하시길 바라겠고요. 또 그러면서 또 더 긍정적인 마음, 더 optimistic한 그런 마음들을 갖고 성공할 수 있도록 여러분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